저희 크리스월드에서 이제 봄맞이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무제한 바베큐, 소주도 무제한, 샐러드도 무제한, 그냥 다 무제한. 플러스 쏘카에서 예약하시면 24시간 쏘카 무제한. 그리고 이제 저희 홈페이지에서 예약하시면 북한강에서 남이섬 인근에서 보트 투어 즐길 수 있는 것까지, 물론 숙박이 포함된 상품이고 온수 수영장 지금 실내에서 따뜻하게 즐길 수 있고 서바이벌도 즐길 수 있으니까 미리 예약하셔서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파5고요. 이제는 후반전입니다. 후반전이고, 와, uphill이네, uphill. 야! 야, 무슨 정글에 들어온 것 같은데, 다행히 오비가 아니었네. 야, 저 어떻게 해도 나무 맞을 것 같은데. 야! 오케이. 최선이었어, 이게. 스트레이트. 오! Very good. 잘 맞네. 아, 진짜 평화롭죠. 항상 골프장 북적거리는 곳인데 참 평화로워요. <laughs> 80, 80. Number 4? 3? 4?
4, 5.
4, 5. Number 4. 80. Good shot. No on. 페어웨이 레이스. <laughs> 페어웨이 레이스 중이에요. 아, 조경도 잘 해놨다. 아, 이런 집에 살면 어떤 기분일까? 날씨가 막 후덥지근하지 않네. 신기한 게 날씨가 무지하게 덥다는데 사실 지금 땀도 안 나잖아요. 제가 18월 거의 다 쳐가는데 말레이시아 날씨가 쓸만하네. <laughs> 좋네요, 좋아. 자, 파찬스. <laughs> 이게 <laughs> 와, 일하러 왔는데 약간 휴가를 즐기는 그런 느낌이네. 아, 진짜 저런 집 살면 좋겠다. 부럽다, 갑자기. 야, 저게 지붕이 Spanish 지붕인데 예쁘네요. 하여튼 되게 재밌었고 즐겁고요. 그래서 보니까 말레이시아까지 비행기가 한 6시간 정도 되고요. 이렇게 회원권 하나 들고 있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족이랑 4명이 같이 해서 정확한 가격 지금 <laughs> 협상해야 되는데 아마 1,500 안쪽으로 지금 협상을 할 거고, 그래서 4명이 이제 즐길 수 있게 무제한이죠. 무제한으로 치고, 그 다음에 5년 동안은 그거 회원들은 그거 내야 되거든요. 1년마다 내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것도 5년 동안 좀 면제를 하고, 부부 2명, 18세 미만 아이 2명 해서 4명이서 치면 보통 69,000원에 치고 나면은 8만원 정도가, 8, 9만원 정도가 세이브 되니까 한 번 칠 때마다 40만원씩, 예, 세이브 되죠. 네, 게다가 카트가 무료다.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뭐 관심 있으신 분은 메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한 10분 정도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행사도 좀 하고 이벤트도 하고 대회도 하고 이러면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거기다가 우리가 이제 조금 있으면 여름이잖아요. 지금 구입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크리스월드 수상 이용권, 글램핑 1박이랑 수상 무제한 20회권 드리도록 할게요. 열심히 골프 쳤으니 뭐 좀 먹어야겠죠. 네, 이런 거예요. 정리를 하자면, 이게 사실은 동남아가 싸다 싸다 하지만 실제로 오면은 비싸죠, 좀. 그리고 이제 한국 회원권 살려면 좀 많이 비싸잖아요. 많이 비싸고 원하는 시간에 티를 잡지도 못하고 여러 가지로 불편한데, 여기 이제 사실 4인 이용권이잖아요. 그래도 골프장에 와서 멤버 자격으로 치는 거랑 게스트 자격으로 치는 거랑 또 차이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근데 뭐 금액이 그렇게 부담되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 골프 좀 열심히 치는 분들은 그래도 뭐 1년에 몇 번씩은 동남아를 나가시잖아. 그 다음에 여기서 치는 거 있고 또 다른 데 한 3개 정도 저희가 묶어서 회원대우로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또 만들어 놨고, 근데 호텔이 나쁘지가 않고, 예, 골프장도 뭐 2만원이면 괜찮지 않아요? 제가 보기엔 나쁘지 않은데, 뭐 제가 이렇게 해서 했는데 와서 보니까 아우 개똑같아 이러면 또 제가 욕먹을 거 아니야. 욕먹는 거 싫어하거든. 그래서 다시 이제 정리를 하자면 18홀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고, 근데 오면 어차피 밥을 먹어야 되잖아. 그래서 이제 아침이랑 저녁을 드리고, 그 다음에 호텔도 잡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호텔도 4성급 이상으로 잡아드리고, 카트도 무료로 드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하루에 69,000원. 네, 그렇게 하고 또 다른 요 근처 골프장들도 이용할 수 있게 해놨고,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가평 크리스월드 수상레저 무제한 이용권, 그리고 글램핑도 한 장 드릴게요. 같이 골프 치려고. <laughs> 아, 그리고 여기서 지금 얘기를 했는데 이게 지금 말레이시아 재벌이에요. 버자야 그룹이라는 데인데 뭐 인터넷 검색하면 나오실 거고, 그래서 얘들이 돈이 많아. 그래서 원래는 이제 골프장 하나 하면은 거기 이제 멤버만 되는 건데, 일단은 여기서 한 4개 정도를 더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골프장 여러 개 치면 재밌으니까 그 버자야라는 그룹에서 들고 있는 골프장 4개에도 그린피 면제로 회원 대우를 1년 동안 홈쇼핑하는 것 같아. 하여튼 뭐 1,500도 안 되니까 뭐 그 정도면 뭐. 현실적으로 얘기하면 이런 게 있어요. 저도 동남아 자주 다니지만 갑자기 부킹하려고 하면 힘들고, 근데 이게 멤버랑 게스트랑 좀 틀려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멤버 대접을 제대로 해줄 거고, 그래서 나쁘지 않다. 예, 이렇게 와서 맥주 한잔 하면 아주 좋죠. 예. 우와, 파3다. 여기 파3도 길어. 160m. 야! 아, 깎아쳤어. 맥주 한잔 했더니. <laughs> 아, 또 5% 타겠네, 이거. 여기 어디 맞았는데. How long? 50. Not bad. Stop, stop.
어이.
<laughs> 아, 약간 한국 골프장 느낌도 나는 것 같아. 자, 파4 한번 던져보자고. 잘 쳤다. <laughs> 말고. 180 던져봅시다. 야, 이게 동남아 칠 때마다 이게 나 같은 짤순이가 맨날 느끼는 건데 뭐가 있냐면, 와, 파4가 다 파5 같아. 와, 한창 볼 한번 치고 나면 질주. 아, 시원해. 이게 안 달려본 사람 모른다니까, 이 페어웨이 가운데를 이렇게 질주하는 기분을. <laughs> 30? 에휴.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Left. 야. 자, 110m인데 앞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남자답게 8번을 잡아봤어요. 자, 우리 캐디도 한번. 오케이. 오, not bad. Nice on. 야, 생긴 거는 프로인데, 응? 그럴 거야?
Time and some clarity to find your identity. It's mind over everything.
Nice shot.
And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골프 코스는 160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499만 원이에요.
자, 오늘 일은 끝났고 이제 호텔 한번 들어가 볼게요. 힐튼인데 그냥 노멀한 힐튼 느낌. 제일 작은 방. 힐튼은 조금 재밌는 게 전체적으로 어디 힐튼을 가든지 자기네들의 어떤 규격을 딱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딜 가든지 그 느낌이 그 느낌이다. <laughs> view는 철도 view라고 해야 되나? <laughs> 예, 철길 view가 이렇게 있고 뭐 그렇다. 예. 아, 지금 여행이 계속 지금 짐을 쌌다 풀었다 쌌다 풀었다 쌌다 풀었다 하니까 <laughs> 이게 지금 골프장 다니는 <laughs> 아, 짐이 아유, 약도 지금 아유, 이거 비상식량. 이 김치찌개라면 맛있더라고요. 예, 뭐 그래요. <laughs> 비즈니스 투어가 그냥 그래요. <laughs>
우리 CWA 코인에 많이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가 여러 가지로 일단은 가장 좋은 점 RWA 코인이라는 거예요. 부동산을, 자산을 토큰화한다. 지금 블랙락의 래리 핑크도 강조하고 있는 그런 사안이고 정말 AI보다 핫한 코인이 될 거고, 저희가 4월 10일 날 지금 Mexc 거래소 상장을 앞두고 있고, 그 전에 이자까지 주는 거를 저희가 또 만들어서 보유하고 있어도 이득이 되고 거래할 수도 있고, 네, 그런 코인이 될 거고, 지금 코인의 미래다. 자산의 유동화, 자산의 토큰화, 이게 가능한 게 CWA. 아직 시간이 8일 정도 남았네요.